안녕하세요. 오늘은 분꽃 이야기를 할 거예요. 자세히 보시면 벌레가 생겼어요. 저도 올해 처음 겪는 벌레인데 여러 곳에 검색해 본 결과 총채벌레일 가능성이 커 보여요. 총채벌레는 아주 작게 1mm에서 2mm 정도 크기고요. 그리고 입 뒷면에, 입속 안에 알을 낳는다고 하더라고요. 입 뒷면에 보면 뽕글몽글하게 무슨 하산 모양처럼 생겼어요. 도함 애벌레도 길쭉한 쌀 모양처럼 생겼어요. 그래서 제 결론은 총채 벌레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분꽃들을 줄길, 잎을 다 따줬더니 성장도 못 하고 지금 있어서 분갈이를 해 주려 합니다. 보시면 분꽃이 힘이 없어요. 제대로 성장 을못 해서 뿌리 성장도 못 했고요. 제가 갖고 있던 1일초는 분갈이도 해 주고 잎을 다 따줘서 지금은 벌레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잘 자라고 있는데요. 이 분꽃은 그냥 잎만 따줬더니 성장을 못해서 지금 다시 분갈이를 해줄거예요 너무 목대에 힘도 없고 윗자랐기 때문에 희무지로 눕혀서 뿌리를 유도하고 계서 해주려고 옆으로 눕, 눕혀서 심고 있는 중이에요 분꽃은 우리나라에서는 1년생으로 취급하거든요 겨울에 춥기 때문에 겨울을 나지 못해요 얘는 아프리카 쪽에 더운 나라에서 왔기 때문에 우리나라 추위를 견디지 못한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줄기를 옆으로 눕혀서 고정을 해줄 거예요. 근데 너무 억지로 꺾지 는 마세요. 잘못하면 부러질 수 있어요. 힘무지 않은 줄기는 연한 줄기로 하셔야지 너무 빳빳한 줄기로 하시면 잘못하면 끊어질 수 있어요. 일반 철사를 유자 모형으로 구부려서 사용하시면 아주 편해요. 이 분꽃은 작년 겨울에 저희 집 베란다에서 겨울 났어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분꽃은 따뜻한 지역에서 자라는 식물이기 때문에 겨울을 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큰 분꽃을 보관하기는 힘들어서. 삽목을 해서 보온을 해서 베란다에서 겨울을 났답니다 작년 겨울에 다섯 개를 삽목했는데 올 여름에 두 개만 살아남고 세 개가 죽어서 세 개를 더 삽목했답니다. 지금 삽목이 심어주는 거예요. 베란다에서 씨앗 파종을 해서 식물을 키운다는 건 생각보다 힘이 들더라고요. 빛이 균일하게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성장이 더디고 그리고 윗자라서 길게 윗자라요 깨를 낸게 작년에 삽목을 해서 키운 거였어요. 발화 시간을 줄이기 위한 저의 생각이었습니다. 노즈였다면 봄에 직파를 해도 성장성이 워낙 좋아서 잘 자랄 거예요. 근데 저희 집 아빠 베란다는 봄에 파종을 하면 여름에 빛이 잘안 들어오기 때문에 성장을 못하고 꽃도 아주 조그맣게 피어요. 그래서 시간을 조금 단축하기 위한 방법으로 삽목해 준 거예요. 분꽃을 빨리 보고 싶은 마음에 삽목을 한 건데 올해는 병충해가 와서 잘안 됐어요. 꽃은 몇송이못 봤어요. 분꽃은 밤에 피는 꽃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야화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아파트 베란다에서는 그냥 자기들이 피고 싶을 때 피는 것 같아요. 분꽃이 여름 꽃이라 그런지 생각보다 물을 그렇게 많이 먹진 않아요. 물은 겉흙이 마르면 흠뻑 주고 있어요. 분꽃은 물이 마르면 고개를 아래 숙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물을 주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가습을 하지 않고 키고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생각나세요? 저희 어릴 적에는 갖고놀 속꽃 장난이 없어서 분꽃에 하얀 꽃씨가루를 화장품으로 쓴다고 하고 손꼽장난하고 그리고 분꽃을 길게 늘어뜨려서 귀고리도 만들고 저도 이제 나이가 먹었는지 분꽃을 보면 어릴 적 생각이 납니다 요즘은 부쩍 채송화, 봉선화, 그리고 분꽃 어릴 적 많이 피었던 꽃들이 그립고 예뻐 보여요. 이야기가 3000% 빠졌네요. 붓꽃은 6월부터 10월까지 피는 꽃이기 때문에 아직도 꽃눈이 보여서 분갈이해줬어요. 붓꽃은 키가 60cm 정도 크고요. 폭도 상당히 옆으로 많이 커요. 그래서 저처럼 조그만 화분에 키우면 힘들 수도 있어요. 근데 저희 집 베란다에서는 그렇게 성장을 잘 하지 못하더라고요. 여름 꽃이라 그런지 빛이 많이 요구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조그만 화분에 아담하게 키울 생각입니다. 저희 어릴 적에는 길가에서 흔히 보던 꽃인데요. 요즘은 보기 힘든 꽃이 되었어요. 길가에서 가끔 한번 보면 그렇게 반가울 수가 없더라고요. 여러분도 한번 키워보세요. 제가 코막마을 소리를 해서 이렇게 거북하셨죠? 제가 요즘 비염이 생겨서 숨을 자꾸 들이마시면서 말을 해서 발음이 좀 좋지 않아요. 그리고 입병도 나고 그래서 여러모로 여러분한테 변명할 거리만 생겼네요. 여러분도 건강 조심하시고요. 새로운 도전에 구독, 좋아요로 용기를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